물론입니다. 아래는 당신의 YouTube 채널 럭셔리 카즈를 소개하며 시작하는 2026년형 마쯔다 BT-50에 대한 한국어 YouTube 스크립트입니다. 1000단어 이내로 맞췄으며 자연스럽고 세련된 톤으로 작성되어 자동차 리뷰 채널에 어울리도록 구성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셔리한 감성으로 자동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채널 럭셔리 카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Mazda BT-50, 그 진화된 픽업트럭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쯔다 BT-50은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를 만족시키는 강력한 픽업트럭으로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는 기능과 디자인, 그리고 편의성 면에서 상당한 업그레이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화물 운반용 트럭이 아니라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급 픽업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BT-50은 더욱 날렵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프런트 그릴은 마즈다 특유의 카리스마 있는 패밀리 룩을 이어받아 차량 전면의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LED 헤드램프는 어두운 밤에도 선명한 시야를 확보해주며 낮에는 더욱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바디 라인은 근육질이면서도 절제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오프로드 차량 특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측면을 보면 18인치 또는 선택 가능한 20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차체 높이는 여전히 넉넉해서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감 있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어 핸들과 사이드 미러 역시 크롬 마감이 되어 있어 디테일에서 오는 고급감도 상당합니다. 후면부에서는 리디자인된 테일 램프가 눈에 띕니다. 수평형 LED 라이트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어 안정감 있는 인상을 주고 테일게이트도 부드러운 개폐가 가능한 소프트 오픈 기능을 지원합니다. 적재함에는 고강도 라이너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존 픽업트럭의 단순함을 탈피한 프리미엄 SUV 느낌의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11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센터에 자리 잡고 있으며 마즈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로 업그레이드되어 보다 직관적이고 시인성 좋은 정보 제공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 및 통풍, 열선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로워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실내 소음 억제 기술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2026년형 BT-50은 3.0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190마력, 토크는 450Nm에 달합니다. 이 강력한 출력은 험난한 산길이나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하며 트레일러 견인력 또한 최대 3.5톤에 달해 상업용으로도 충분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트랜스미션은 6단 자동 또는 새롭게 추가된 8단 자동 변속기가 선택 가능하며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모드와 함께 상황에 맞게 즉각적으로 반응해줍니다. 특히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지형을 자동 인식하여 구동력을 효율적으로 분배해주는 스마트 기능이 인상적입니다. 연비 성능 또한 놀랍습니다. 픽업트럭으로서는 우수한 복합 연비 약 리터당 11km 수준을 자랑하며 연료 효율성과 힘을 동시에 잡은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에 정차 시 엔진 자동 정지 기능까지 적용되어 도심 주행 시 연료 낭비를 줄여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아낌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모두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덕분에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의 조작도 한층 수월합니다. 2026년형 마쯔다 BT-50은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다목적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완성형 차량입니다. 험로를 달릴 수 있는 오프로드 성능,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도 충분한 편안함, 그리고 일상 속에서의 실용성까지 모두 겸비한 진정한 올라운더 차량입니다. 마츠다의 디자인 철학 카이도, 코도, 가 녹아든 이번 모델은 픽업트럭의 기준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여러분이 스타일과 실용성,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차를 찾고 계시다면 2026년형 BT-50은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더 많은 럭셔리한 차량 정보와 시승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럭셔리 카즈에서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차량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텍스트 파일이나 자막 형식으로 변환해드릴 수 있어요.